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태백입니다. 오늘은 농업경영체 등록과 농업인확인서 발급, 그리고 농업조합법인 농업법인 설립 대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농어업에 관련된 융자 보조금 등을 지원받기 위해서 농업경영체 등록 대행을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농업경영체 등록은 관련 법률 등에 의해 농업 문제의 핵심인 구조 개선과 농가소득 문제 등을 해결하기 위해 평준화된 지원정책에서 탈피하고 맞춤형 농업정책 추진함에 있어 이를 뒷받침하기 위해 시행하고 있는 제도입니다. 농업경영체 등록 대상은 농업, 농어촌에 관련된 융자보조금 등을 지원받으려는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으로 등록 요건은 각각의 요건을 충족하면서 신청한 재배품목, 사육규모 등의 현장 확인이 가능한 시점에 신청 등록이 가능합니다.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 또는 관할 지원사무소에 직접 방문 또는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농작물 재배업의 요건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 농작물을 재배하셔야 하며 농지에 660제곱미터 이상의 채소, 과실, 화훼작물의 재배와 농장에 330제곱미터 이상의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비닐하우스 시설을 설치하여 농작물을 재배하셔야 합니다. 가축 사육은 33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에 규정된 축사 관련 부속시설을 설치하여 가축 규모를 사육하는 사람으로 가축의 종류의 수에 차이가 있습니다. 곤충 사육 또한 개체의 종류에 따라 수량의 차이가 있으므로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재배업은 자경농지일 경우 농업경영체 영농 사실확인서, 본인명의 농자재 구매영수증과 임차농지인 경우에는 농지대장 등이 필요하며 축산업은 본인명의 사료구매 영수증, 출하증명서, 가축입식 증명서 중 한 가지와 자영, 수탁, 임차에 따라 제출하는 서류의 차이가 있습니다. 곤충사육업은 곤충사육 신고확인증과 임차인 경우 농지대장이 필요하며 농업법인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정관, 조합원 출자 내역 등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농업인 확인서 발급 대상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경영하거나 경작하는 사람, 농업경영을 통한 농산물의 연간 판매액이 120만원 이상인 사람, 1년 중 90일 이상 농업에 종사하는 사람 등으로 발급 절차와 첨부해야 하는 서류, 그리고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많은 농업인들이 농업조합법인 또는 농업법인을 설립을 하는데요. 농업법인은 상법상 농업회사법인의 규정에 의해 설립되는 영리법인이며 영농조합법인은 민법에 의해 특수목적의 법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업경영체 등록과 농업인확인서 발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행정사법인 태백은 농업과 관련된 사업 등록, 사업계획서 작성 대행 등 전체적인 업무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법인은 전국의 직영 지사망을 가지고 있으며 파트너사와도 협업을 통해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께 빈틈없는 꼼꼼함으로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